전통, 무지한 존재들을 위한 사슬 뿐.
좋을 수가 있어서 어떻게 하면.
와, 정말 날렵해.
어, 잘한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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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있나요?
근데 이거 아트 Q 돌아서 살짝 위험한데 이더블유 하면 할만하거든요, 사일이.
어, 눈꿈.
오.
그쵸?
어, 나이스!
아.
오.
콜?
어. 어?
어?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여름 선수.
아, 죽었어요. 어, 카타가.
아이고, 사고, 사고, 카타나를 잡아야죠, 그래도. 아, 다행입니다, 그나마.
와, 다행이다.
그래도 이거 죽은 것 같긴 한데,
아.
어, 텔을.
선열 한번 돌리나요?
어, 오히려?
선열 한번 돌리나요?
와, 렉!
와, 와, 이걸 이렇게,
오.
와, 사일러스 더블
와, 사일러스의 테리.
와.
어, 정민이 캐가 보는 느낌?
어? 야무지게 먹나요?
어?
먹어서.
어, 같이 잡고.
네, 정민이가 만화가. 나 정민!
네, 볼베 궁이 있어서.
나 정민이! 나 정민이 버블했어요!
아, 안 돼, 안 돼, 리신 가서 뺏어!
아니에요, 이거 못, 어? 볼베 더블 돌 텐,
안 돼, 리신! 아!
아, 나왔다!
아!
와, 면 위험합니다. 그 교전은 좋아요. 비에고가 있을 때.
아니,
어?
어,
뭐야, 저게?
top에서 또 싸움이
상대팀 궁이 없어서.
근데 이거 볼리비아 공? 볼리비아 공 있어서. 어, 야, 정민!
어, 볼베 궁 있는데?
다이브를?
이걸, 아니, 이걸?
우와.
오.
와.
와.
어, 네, top 하고 있죠?
어, 이거 톱. 또?
볼, 볼베 진짜 피티에스디 오죠, 이제.
원래, 원래 궁이 없는데?
아구, 아구.
볼베 지금 탈
어?
어, 이거, 아, 덜썩 걸렸어요.
뭐야.
어, 뭐야?
방광이 산다.
순간이동 했지만, 아,
약간 관전버그. 와.
와.
이거는, 진짜 접으면 진짜, 이건 말이 안
하면 솔킬. 딱, 와! 정민!
와.
되는데,
와!
와.
와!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너무하다.
쟤들 궁이 곧 돌긴 하는데.
진짜로. 이건 좀 심각할 정도로 너무 잘해서,
어, 이걸!
오!
어, 이거는,
아, 저게 뭐야?
어?
어.
미쳤어.
이거 진짜 top 혼자 게임하는 거예요, 진짜로.
아, 이거
정민이 안 죽죠?
이거 제트 궁도 빼거든요.
이거 정민이 안 죽어요.
먹었어, 지금 제드.
먹었네. 어, 잡았어!
어, 쟤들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와.
이거 진짜
아.
와, 또 왔어!
정민 선수 혼자 게임하네요.
<laughs>
아.
와, 칠 킬. <laughs> 아니, 오래.
와, 후에 봐주는, 네, 여기서 죽으면 이제 힘듭니다. 카밀 점멸 없거든요?
어.
와.
와, 와, 방금 파, 피오라 센, 뭐야?
카밀 점멸 없어요.
너무 잘했다.
음, 예, 어깨가 무겁네요. 음.
어, 카밀 점멸 없거든요?
아, 죽었. 아,
아, Q를 잘못 썼는데, 천천히. 카밀 E 아직 안 돌았어요?
어, 잡혔다.
평 Q? Q 평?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피오라 왔어요.
어.
피오라 왔어요. 피오라.
네. 에코는, 에코 궁 썼고,
안 돼, 정민 죽으면 안 돼.
에코까지, 안 되네요.
어,
정민이 좋다.
어, 자르반.
나이스.
어, 근데 진짜 얘는 잘한다.
맞네.
어, 자르반 있으면?
쪼여지지 않나요?
이큐알, 이큐알. 자르반 가져가죠. 빅토르 노플인 거 보고.
어, 떴어요. 뚫리까지.
에코 오기 전에.
너무 잘 걸었고.
그랩까지?
죽어라,
와, 너무 잘 걸었어.
아, 이걸.
이놈들. 아, 잠깐!
근데 카밀,
안 돼, 자르반. 정민아. 정민아.
아니, 이거 다, 다 이겨요, 다 이겨요.
어, 나이스.
정민아.
카밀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뛰어라, 안 해.
정민이요?
뛰어라.
에코궁.
아, 죄송합니다.
<laughs>
피오라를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피오라 하나가 없어요. Q!
아, 이거 마드라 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선열, 선열.
아, 잡았다.
아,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나쁘지.
이거 위험합니다.
짜잔.
잡았죠.
이를 잘 써야 되는데.
플래시 있어서.
아, 나이스.
잡았습니다.
너무 잘하고. 잠깐만,
어?
와, 이거 이
또, 에코고,
잡았다.
깔렸는데? 그냥 죽었죠?
어.
늪 깔려서.
어, 피오라 텔까지.
어,
아,
피오라 텔, 피오라
나이스.
진짜, 진짜 완벽합니다.
텔포트, 피오라 텔포트.
방금 풀 빠졌고.
완벽해.
어, 다 잡았어요.
비즈 정리되겠고.
너무 잘하고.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서른, 서른 나오겠네.
아, 이건 이겼네요.
이건, 이건 진짜
와, 진짜 잘한다.
<laughs> 어, 방금 자르,
페이커 와도 못 이기.
세차한테 까불면 안 돼.
어?
패왕이야.
들켜버렸죠?
어, 어, 저
그 있죠?
어,
와, 아니,
뭐야.
아.
데미지가, 아니, 근데 방금.
진짜, 운영 진짜 완벽합니다.
와, 엄청 세.
어, 에코 살살 녹는데?
너무 세죠.
아.
카르마 따위는.
진짜 너무 잘합니다. 진짜 너무 잘하네요.
사 대 일 하는 중. <laughs>
아니, 뭐 하는
아니, 이, 이 친구
그냥 혼,
거야?
뭐 하는 거지?
사 대
그냥 혼자, 혼자
<laughs>
일 하는 중.
매드무비를 하는데요.
야.
Stranded in the open.